여러분, 솔직히 말해볼게요. 집 청소 정말 귀찮지 않나요? 하루 종일 일하고 돌아오거나 과제, 공부 끝내고 나면 딱히 청소할 힘도 없고 시간도 아까운데 먼지 쌓인 바닥을 보면 한숨밖에 안 나와요. 그렇다고 매일 청소기는 돌리기 힘들고 바닥 걸레질은 그냥 꿈도 못 꿨던 때가 있었죠. 그런 저한테 완전 혁명 같은 친구가 나타났습니다. 바로 로보락이에요. 로보락은요, 여러분 인생의 청소 고민을 순식간에 없애줍니다. 이 작은 로봇 하나가 청소 끝판왕이에요. 뭐냐면 청소기는 물론이고 물걸레질까지 혼자서 완벽하게 해냅니다. 그냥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로보락이 알아서 집 안 구석구석 깔끔하게 청소해주는 거죠. 심지어 신경 쓰지 않아도 먼지부터 찌든 때까지 완벽하게 처리합니다. 진짜 똑똑하다니까요. 그리고 중요한 건요, 이게 단순히 청소만 잘하는 게 아니라 엄청 효율적이에요. 로봇 청소기들 중에서도 매핑 기술이 정말 압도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집 구조를 스캔해서 동선 낭비 없이 딱 필요한 곳, 꼭 청소해야 하는 곳만 알아서 돌아다녔다가 원래 있던 자리로 돌아갑니다. 더 놀라운 건 카펫 같은 어려운 구역도 알아서 강도를 조절해가며 청소하니까 진짜 믿고 맡길 수밖에 없어요. 로보락만의 특별함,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윗집, 아랫집 쿵쿵거리며 날리는 소음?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이 친구 작업하면서도 소음이 엄청 적어서 집에서 티비를 보든 통화를 하든 전혀 방해받지 않아요. 집안일과 내일 모두 동시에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여기서 포인트! 솔직히 요즘 로보락처럼 기능 많고 똑똑한 제품 찾기 힘들거든요. 더구나 모델마다 빠르게 매진되는 건 다들 아시죠? 고민하는 사이에 아마 살 수 있는 기회를 놓칠지도 모릅니다. 그러니 지금 바로 이 영상 밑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주문하세요. 다들 아시잖아요. 이런 제품은 바로 소유하는 사람이 승자라는 거. 로보락으로 여러분의 청소 스트레스를 끝내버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지금이 그 기회입니다. 여러분, 아직도 고민 중이세요? 로보락은 단순한 로봇 청소기가 아니에요. 이건 여러분의 시간을 돌려주는 생활의 혁명입니다. 청소에 낭비했던 소중한 시간을 이제 자신을 위해 써보세요. 더 이상 청소 때문에 시간 뺏기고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요. 로보락이 대신 다 해줄 테니까요. 생각해보세요. 하루의 피곤함을 날리고 싶을 때 로보락이 집안을 반짝반짝하게 만들어 놓은 모습을 보는 그 기분, 진짜 말로 다 못할 정도로 뿌듯하고 기분 좋을 거예요. 잠깐 머뭇거리는 사이에 이 기회를 놓친다면 진짜 후회할걸요? 여러분, 이건 단순한 선택이 아니에요. 이건 여러분 삶의 질을 바꾸는 결정이에요. 그러니까 후딱 링크 클릭하고 가져가세요. 로보락, 이건 진짜 살 때가 딱 지금이에요. 이제는 청소가 아니라 여러분의 삶과 시간을 사랑할 때예요. 로보락 하나만 있으면 청소가 더 이상 집안일이 아닌 그냥 자동으로 해결되는 백그라운드 작업이 되는 겁니다. 여러분은 그 시간에 차 한 잔을 마시거나 좋아하는 영화를 한 편 더 볼 수 있는 여유를 가질 수 있죠. 정말 솔직히 말해서 이런 기술과 편리함을 경험하고 나면 뒤로 돌아가는 건 불가능해요. 여러분, 로보락 없이 살던 때로 절대 못 돌아갑니다. 그리고 이렇게 완벽한 로보락이 한정된 수량으로 제공된다는 점, 이건 기회예요. 기회. 모든 좋은 제품들이 그러하듯 손 빠르게 움직이는 사람이 득템할 수 있다고요. 지금이 아니면 언제 사겠어요?
지금 바로 여러분의 삶을 업그레이드하세요. 시간은 금인데 그 금을 낭비하지 마세요. 로보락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.